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구 회 성남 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 함께해 주신 여덟 개국 천이백여 명의 참가 선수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경미입니다. 와, 여러분의 열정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대회 기간 동안 여러분의 실력 마음껏 뽐내시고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이 년 제구 회 성남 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먼저 제구 회 성남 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 그 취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세계 태권도인의 우호 증진 및 무도 스포츠인 태권도를 강화하고 성남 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의 그 체계화 및 태권도를 수련하는 자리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세계 청소년들의 요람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 성남시가 세계 청소년 태권도의 중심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멋진 활약을 바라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록 온라인으로 대회가 개최되어 아쉽지만 현재 해외 일곱 개국을 포함하여 총 천이백 명의 선수가 참여하는 명실상부한 국제대회로서 청소년들의 인격 형성의 가치와 신체 기능의 발달, 정서적 기능의 큰 역할을 담당하는 대회가 될 것입니다. 주요 대회 종목으로는 품새 개인전, 페어전, 단체전 자유품새, 태권체조, 스피드 발차기, 격파로 대회가 치러지게 됩니다. 그럼 먼저 이번 대회를 주관하는 성남시 태권도협회 최재구 회장님의 대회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재구 성남시 태권도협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태권도 가족 여러분, 제구 회 성남오픈 국제 어린이 태권도 온라인 대회가 개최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이 년간 치르지 못한 이 대회를 오프라인 대회로 계획하였으나 해외 어린 선수들의 입국이 원활하지 못하여 온라인 대회로 개최되는 것이 아쉬운 점은 있으나 이번 대회를 계기로 내년에는 예전과 같은 성남시의 큰 국제대회로 거듭날 수 있는 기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태권도는 전 세계 이백이십여 개에서 일억 명 이상이 수련하는 무도 스포츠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무도 정신의 가치성은 전 세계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훈련과 교육의 목적은 올바른 인격 형성의 가치이므로 어린 나이부터 수련하는 태권도의 수련은 신체 기능의 발달과 정서적 기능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또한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태권도 정신으로 수련한 실력을 발휘하는 대회입니다. 이 대회는 온라인 대회이지만 태권도를 수련하는 세계 청소년들의 요람이 될 것이며 본 대회를 통해서 성남시가 세계 청소년 태권도의 중심도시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본 대회가 더욱 확대되어 태권도를 통한 희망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대회에 국내에서 참여하신 선수와 지도자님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노력해 주신 대회조직위원회 위원님들의 노고에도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격려와 협조해 주신 성남시 신상진 시장님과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정덕 회장님, 성남시 체육회 이용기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재구 성남시 태권도협회장님, 그 시작을 여는 대회사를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민선 팔 기 신상진 성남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신상진 성남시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제구 회 성남오픈 국제어린이 태권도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우리 성남시를 찾아주신 해외 각국 선수단과 전국의 태권도 동호인 여러분을 백만 성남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울러 대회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성남시 태권도협회 최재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각 나라를 대표하는 태권도 선수 여러분, 성남시 체육회와 성남시 태권도협회가 태권도 종주국의 자부심을 가지고 정성껏 준비했으니 여러분 모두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랍니다. 성남시에서는 태권도뿐만 아니라 여러 스포츠 종목을 육성하고 각종 대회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건강을 위해서 체육 분야 활성화에 위해서 성-, 우리 성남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상진 성남시장님 축사 대단히 감사합니다. 따뜻한 말씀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성남시 체육회 이용기 회장님의 축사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태권도 꿈나무 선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시 체육회장 이용기입니다. 제구 회 성남 오픈 국제어린이 태권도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뜻깊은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신상진 성남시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본 대회 준비를 위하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애쓰신 최재구 성남시 태권도 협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대회가 개최된 것은 코로나십구 확산이라는 어려운 상황에도 태권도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노력과 도전 덕분입니다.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태권도는 오늘날 명실상부한 국제 스포츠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오늘 참가하신 여러분들은 태권도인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세계 무도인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경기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며 온라인 대회를 통해 그동안 연습한 훈련의 성과를 마음껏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대회 준비를 위해 애쓰신 성남시 태권도협회 최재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며 이번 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용기 성남시 체육회장님 축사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경덕 회장님의 축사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경덕 회장입니다. 제구 회 성남오픈 국제어린이 태권도대회에 출전하신 임원 및 선수단 여러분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선수 여러분, 태권도 수련을 통해서 강인한 체력과 고고한 인격도에 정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서 수고하신 최재구 성남시 태권도협회 회장님과 조직위원회 여러분들께 찬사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번 대회가 우정과 화합으로 여러분 가슴에 자리매김하는 아름다운 추억의 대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verybody children 화이팅!
네, 김경덕 경기도 태권도협회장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든든한 축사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이번 제구 회 성남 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에 심사를 해주실 심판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심사 기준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심판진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번 행사의 심사위원장은 김성기 경기도 태권도협회 품새 심판위원장께서 대회 심사 운영을 총괄하시며, 간단히 약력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국기원 세계 태권도 연수원 교수, 더블유티 아시아 태권도 연맹 품새위원, 대한태권도협회 품새 상임심판위원, 국제장애인 태권도 연맹 품새교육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심사위원으로는 김기영 국제심판, 김기환 국제심판, 김석균 국제심판, 김호연 국제심판, 박태영 국제심판, 송선영 국제심판, 송정익 국제심판, 이장업 국제심판, 오양각 국제심판께서 심사를 진행하시게 됩니다. 계속해서 심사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구 회 성남오픈 국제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 심판위원장 김성기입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한 심판은 국제심판 자격증을 갖춘 경험 많은 국제심판으로서 경기규칙을 준수하여 판정에 임할 것입니다. 먼저 품새 채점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 경기규칙을 적용하며 세부 종목으로 공인 품새는 십 점 만점에 정확도 사 점 영, 표현력 육 점 영, 자유품새는 기술력 육 점 영, 연출력 사 점 영, 태권 체조는 태권도 동작이 삼분의 이 이상 표현되어야 하며 정확성 사 점 영, 연출성 및 예술성 육 점 영으로 채점됩니다.
감점 사항으로는 종목별로 지정된 제한 경기 시간의 미달 또는 초과할 경우 최종 점수에서 영 점 삼 점 감점되며 경기장 경계선을 두 발이 넘을 경우 최종 점수에서 영 점 삼 점 감점됩니다. 단체전의 경우 규정 인원의 미달 또는 초과 시 최종 점수에서 일 인당 영 점 일 점씩 감점됩니다. 다음은 격파 채점 기준입니다. 격파물이 손날의 타격에 의해 두 조각 이상으로 완파된 수량을 적용합니다. 감점 사항으로는 체공 상태에서 격파가 이루어지면 실격 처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드 발차기 채점 기준입니다. 앞차기로 미트 타겟을 정확하게 타격해야 하며 타격 높이는 참가자 선수의 허리 이상 높이로 타격하는 개수를 적용합니다. 감점 사항으로는 허리 아래로 타격 시 감점이며 앞차기가 아닌 발차기나 나래차기로 타격 시 실격 처리됩니다. 지금까지 채점 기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구 회 성남오픈 국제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심판 일동은 공명정대하게 판정에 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구 회 성남오픈 어린이 온라인 태권도 대회 개회식을 함께 하셨습니다. 앞으로 이번 대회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국내, 국외에서 참여한 선수단 그리고 지도자분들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노력해주신 조직위원회 위원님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십 회 성남 오픈 태권도 대회는 주니어와 시니어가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오프라인 대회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여한 선수단 모두 좋은 결실을 맺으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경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